도정 질문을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 칠월 경북 북부 지역에 발생한 산사태로 큰 고통과 어려움에 처한 도민 여러분에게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북, 경주 에이펙 유치를 위해 마음을 모아주시는 경북 도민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도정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 여성사회 참여 활성화를 위한 정책 방안에 관하여 도지사님께 질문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여성의 참여가 증가됨에 따라 정치, 경제, 문화 등의 많은 영역에서 활동이 왕성합니다. 여성의 사회적 지위와 역할이 확대되고 있으며 인적 자원의 중요성에 있어서는 양성평등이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조사한 글로벌 기관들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여성 국회의원 비율은 십구 점 일 퍼센트로 조사국 백팔십육 개국 가운데 백이십일 위였습니다. 또 영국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매년 발표하는 여성 지위 평가인 유리천장 지수에서 한국은 오이시디 조사 대상국 이십구 개국 가운데 올해도 이십구 위로 십일 년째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럼 우리 경북의 사정은 어떠할까요? 여성가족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지역성평등 보고서에 따르면 경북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종합순위 성평등 지수가 최하위입니다. 표를 보시겠습니다. 여성의 대표성 및 의사결정 영역인 광역 및 기초의원 비율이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십칠 위이며 오 급 공무원, 오 급 이상 공무원 비율 성비는 십오 위, 지자체 위원회 위촉위원 성비도 십오 위로 전국 최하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다음 표를 보시겠습니다. 지난 제팔 회 지방선거에서 경상북도 이십삼 개 시장 군수의 선거 후보와 당선인 성별 비율을 보면 후보 인수 총 오십육 명으로 백 퍼센트가 남성이며 단 한 명의 여성 후보자도 없었습니다. 현재 경북의 이십이 개 시군 시장과 군수는 모두 남성입니다. 본 의원이 의회 정책연구회에서 여성정책연구회를 구성하여 경북형 여성 리더 발굴 및 양성 방안에 대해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경북 여성의 활동 장애 요인으로 네 가지가 우선 눈에 띄었습니다. 첫째, 도민의 양성평등 인식 부족과 둘째, 여성의 리더 교육 기회 부족, 셋째, 여성 활동의 네트워크 부족, 넷째, 일과 가정 양립에 따른 어려움입니다. 경북은 전통적으로 보수적이어서 사회적, 문화적 인식 균형이 기울어져 있음이 여성 활동의 장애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부산시에서는 부산 여성인재육성 프로젝트 사업을 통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여성 리더 약 삼천 명을 육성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삼 년부터는 부산 글로벌 여성 리더 포럼을 열어 국내외 여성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이철우 지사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경북은 신라시대에 선덕, 진덕, 진성 세 분의 여왕을 배출한 리더십과 저력이 숨쉬고 있는 곳입니다. 또 자랑스러운 경북의 종가문화도 종부님들의 헌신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지사님, 지방시대를 가꾸어갈 여성 인적자원 개발과 디지털 전환시대 일자리에 따른 감성 개발, 행복한 경북사회 속에서의 출산 증대 등을 이루기 위해서는 현재 경북도 여성정책이 제대로 추진되고 있는지 전반적인 검토가 필요하며 여성정책에 대한 예산의 대폭적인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첫째, 경북도 여성정책의 실효성을 점검하고 각 영역별 성평등 지수의 체계적 검토와 지수를 높이기 위한 구체적인 대책을 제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경북 여성정책에 있어서의 환경과 사회적 책임, 청렴 윤리를 강조하는 이에스지 실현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과 네트워크 구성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경북 여성의 역량 증진과 사고전환의 기회가 될 소통의 장, 가칭 이에스지 대한민국 여성포럼과 같은 전국 여성포럼을 개최할 수 있도록 지사님의 적극적인 관심을 요청합니다. 다음은 재해재난대응 도민안전대책과 관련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는 현재 초대형 산불, 극한 호우와 태풍, 지진 등 생존을 위협하는 대규모 재해 재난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경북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최근 십 년간 발생한 태풍, 호우, 폭염 등 전국 자연재난 피해액의 십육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 재난, 지난 칠월에는 경북 북부지역 집중호우로 인한 산사태로 큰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등 뼈아픈 재난을 경험했습니다. 이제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킬 수 있는 기본적이고 실질적인 대책 마련을 진지하게 실행해야 하겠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재난대응 도민 안전대책과 관련하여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첫째, 재난 매뉴얼과 재난교육입니다. 지사님께서는 일본 가마이시시 학교의 기적에 관해 알고 계시겠지요. 대형 지진과 쓰나미 피해가 심각했던 가마이시시는 실효성 있는 지진 해일 방제 교육을 위한 안내서를 제작해 학교에 보급하고 지속적으로 교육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일 년 규모 칠 점 삼의 동일본 대지진 발생 시 가마이시시의 초중학생 약 삼천 명 대부분이 화를 면해 막대한 인명피해를 본 인근 도시와는 큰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기후위기에 따른 신종재해재난이 발생하는 현 시점에서 경북도는 확실하게 활용할 수 있는 매뉴얼과 지침을 지속, 지속적으로 개발 보급하고 도 및 시군 홈페이지 등 눈에 잘 띄는 곳에 게재하여 도민 누구나 쉽게 관련 내용을 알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각종 재난재해에 대한 교육을 확대해야 합니다. 현재 경상북도의 재난교육은 지진 대비 행동요령 도민순회 교육이 거의 유일합니다. 위급을 알리는 재난문자가 도달해도 움직이지 않으면 헛사입니다. 도민을 위한 재난교육을 획기적으로 확대하고 반복적으로 실시하여 재난 발생 시 도민들이 즉각 반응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사님께서는 앞서 언급한 실효성 있는 재난 매뉴얼 제작과 재난교육 확대에 대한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둘째, 지진을 비롯한 각종 재난 발생 시 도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줄 최소한의 장치가 필요합니다. 생존 가방과 재해용 라디오를 예로 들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듯 생존 가방은 재난 발생 시 생존 유지에 필요한 손전등, 비상식량, 구급용품 등을 담은 가방을 말합니다. 각종 재난 발생 초기 골든타임 동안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응하느냐에 따라 생사 여부가 달라집니다. 그 골든타임을 연장시켜주는 것이 바로 생존 가방입니다. 다음은 재해용 라디오 관련 영상을 보겠습니다.
네, 급변하는 기후는 재난재해를 심화시켜 더욱 치명적인 피해를 남기고 있죠. 그래서 대응 체계도 진화가 필요합니다. 어, 일본의 사례가 우리에게도 참고가 될 것 같은데요. 바로 비상시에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는 긴급 공지 라디오입니다.
라디오를 꺼놔도 재해 방송이 시작되면 전원과 조명이 켜지고 정보가 전달됩니다. 구라시키시는 주민들의 라디오 구입 비용 팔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마을 대피 방송이 들리지 않았고 휴대전화도 먹통이 되어 일어났던 오 년 전 참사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일본에서 활용되고 있는 재해용 라디오는 라디오가 꺼져 있어도 재해 방송이 시작되면 전원과 조명이 켜지고 정보가 전달됩니다. 재해용 라디오는 정보에 취약한 고령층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들은 일찍 주무시는 데다가 핸드폰 소리에 민감하지 못합니다. 재해용 라디오는 건물 안에만 있으면 확실히 들리고 무엇이 긴급한지 그 내용을 정확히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경북은 타 지역보다 재해 재난이 많고 고령층 비율이 높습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한다면 생존 가방과 재해용 라디오처럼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나갈 방안들을 시급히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지역 티비 방송을 통해 상황 시작에서 종료 시까지 반복적인 실시간 자막 뉴스를 보도해주면 재난 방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도민들이 겪을 수 있는 어려움에 대비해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위의 질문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주권역 의료환경 개선에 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응급 상황은 누구에게나 갑자기 일어날 수 있는 만큼 그에 대한 적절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응급 환자에게 신속하고 적절한 치료만큼 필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경북에서 응급 환자가 즉시의 치료를 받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표를 보시겠습니다. 경상북도 내 권역응급의료센터의 의료서비스 접근성을 전국과 비교해보면 삼십 분 이내 의료서비스 접근성은 전국 대비 세 배 가까이 낮습니다. 최근 경상북도에서는 심뇌혈관 질환 교통사고 등의 응급상황뿐만 아니라 지진 등의 심각한 자연재해로 인한 응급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만큼 탄탄한 응급의료 환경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표를 보시겠습니다. 경북의 지역책임 의료기관은 포항권, 안동권, 구미권, 영주권, 상주권으로 확인됩니다. 경북의 육 대 진료권 중 유일하게 경주권만이 지역책임 의료기관과 권역응급의료센터가 없어서 현재 경주의 응급의료 환경은 열악합니다.
대규모 피해를 초래하는 재난재해의 발생 가능성이 높은 지역인 만큼 응급의료 인프라가 충분히 마련되어야 합니다. 경주권이 안정적인 의료 환경을 갖추기 위해서는 경상북도의 관심과 지원이 절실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올해 제사 차 응급의료기본계획안을 발표하면서 권역응급의료센터를 중증응급질환의 최종 치료 기능을 담당하는 중증응급의료센터로 확대 개편하기로 했습니다. 경주의 중증응급의료센터 지정을 촉구하면서 현재 처해 있는 상황들을 짚어보겠습니다. 경주는 이천십육 년에 규모 오 점 팔의 관측사상 최강의 강진을 경험했으며 양산단층, 울산단층과 함께 최근에 발견된 내남단층에 인접하여 지진의 가능, 발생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또 경주에는 여섯 기나 되는 원자력 발전소가 있으며 전국 고준위 방폐물의 약 구십삼 퍼센트가 발전소 내 건식 저장시설에 삼십 년 이상 보관되고 있습니다. 경주 시민들은 지진 등의 재난으로 혹여 방사능 유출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까 불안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모든 지자체가 거부하는 희생과 불안을 경주 시민들이 떠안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 속에서 경주 시민들에게는 일상적인 의료 서비스의 안정적 제공은 물론이고 재해 재난에 따른 응급 상황에서의 시기적절한 응급치료 시스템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취약한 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경주권의 중증 응급의료센터 지정에 도지사님의 특별한 관심을 요청드립니다. 또한 보건복지부의 제이 차 공공의료 기본계획에 따르면 공공적 역할을 할 수 있는 민간병원을 책임의료기관으로 지정할 수 있으며 보건복지부에서 공공병원이 없는 중진료권에는 민간병원을 중심으로 지역 책임의료기관을 지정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에 맞춰 동국대학교 경주병원은 경북의 하나뿐인 의과대학이 있는 병원으로서 그동안 국가지정 입원 치료 병상을 구축하여 감염병에 적극적으로 대처해 왔고 소아과 진료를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있으며 최고 수준의 산부인과를 구성하는 등 공공적 의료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경주에 지역 책임 의료기관이 지정되면 경주권역에 필수 의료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제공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본 의원은 우리 삶을 지탱하는 의식주와 함께 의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질문하겠습니다.
지사님, 앞으로 앞에서 언급했듯이 열악한 경주권 의료 환경의 개선을 위해 경주권 책임의료기관 지정과 중증응급의료센터 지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의 견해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교육감님께 학부모 교육 강화에 대하여 질문하겠습니다. 임종식 교육감님, 근래 들어 뉴스의 핵심에는 교육계와 관련된 내용이 많습니다. 지난 십칠 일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학생 생활지도 고시안을 발표했습니다만 학교의 주체는 학생과 교사로 사회성과 지식을 배우고 공유하는 곳, 존중과 배려, 사랑과 행복, 꿈과 미래 등이 해당되는 곳이어야 합니다. 초등학교 일, 이 학년 아이들에게 학폭이란 말이 가당키나 합니까? 어른들이 도대체 왜 이런 제도를 만들어야 했고 교권이 존중받지 못하게 되었는지 제대로 진단해보아야 할 상황입니다. 학생, 학부모, 교사는 교육 공동체입니다. 학생의 인권과 교사의 인권은 존중받아야 하며 평생의 담임이자 평생 교육자인 학부모는 모든 측면에서 확실한 협력자여야 합니다. 본 의원은 교내 갈등을 치유하기 위해서 학부모 인식 제고를 위한 연수 확대와 지속적인 토론의 장을 제안합니다. 현재 유, 초, 중고 부모의 연령대를 보면 엠지세대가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한 가정당 일 내지 이 명의 자녀로 곱게 자란 엠지세대 학부모들을 적극적인 학교 교육의 협력, 협력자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엠지세대 학부모와 엠지세대 교사들이 아이들을 위해 하나가 된다면 우리 교육의 도약의 기회가 마련될 것입니다. 소통과 공감을 위한 교육과 토론의 장에 학부모들이 적극 참여토록 해야 합니다. 현재 경상북도 교육청에서 운영 중인 초중고 학부모 교육 현장, 현황을 살펴보면 교육과정 설명회, 진학지도교육, 도박 예방, 진로 캠프 등 학생들의 진로와 교육과정 설명에 대한 학부모 교육 위주입니다. 표를 보시겠습니다. 경북 이십이 개 시군의 초중고 학부모 대상 인성교육 시간을 보면 전체 교육 프로그램 중 경주 구 퍼센트, 김천 삼 퍼센트, 예천 이 퍼센트 등 도내 시군 중에서 경산을 제외한 대부분이 십 퍼센트 내외로만 편성되어 있습니다.
의무적으로 학부모 인성교육을 강제할 수는 없지만 대면 교육이 쉽지 않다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온라인을 활용한 프로그램도 대안이 될 것입니다. 임종식 교육감님, 기본적인 부모 인성교육, 부모 인식 제고 교육을 확대하고 갈등, 갈등 해소를 위한 토론의 장도 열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에 대한 교육감님의 견해를 밝혀주십시오. 이상으로 본 의원의 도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